안녕하세요 여러분, 열쓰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S9 코랄 블루를 가지고 왔어요. 그냥 간단한 hands-on 정도의 영상이 될 것 같은데, 물론 얘 사용해보면서 제가 카메라라든지 배터리, 게임 이런 것들을 쭉쭉쭉 리뷰 이어나갈 거예요. 근데 오늘 영상에서는 그냥 얘랑 갤럭시 에스에잇 플러스 간략하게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갤럭시 S9 플러스, 갤럭시 에스에잇 플러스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육안으로 자세히 보지 않는 이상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굳이 차이점을 찾자면 이 전면 디스플레이의 상하단 베젤 크기가 약간, 아주 약간 다르다는 점. 갤럭시 S9 플러스가 신작이니만큼 베젤의 두께는 조금 더 얇아요. 그런데 뭔 큰 차이는 아니고요. 또한 전원 버튼 그리고 빅스비 버튼의 이 길이가 에스에잇 플러스와 비교해보면 조금 더 길어졌다는 것도 알 수 있어요. 확률이 높게끔 <laughs> 빅스비 버튼을 누르게 만들어 놨다는 거. 사실 빅스비를 잘 쓰지 않는 유저분들에게는 불편이 조금 더 커. 전반적인 디자인은 큰 변화가 없지만 이것 하나만큼은 가장 크게 변했죠. S 시리즈 중 유일하게 듀얼 카메라가 탑재가 됐습니다. 거기다가 갤럭시 에이트에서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지문인식 버튼의 위치가 중간으로 변경됐어요. 에스에잇 플러스의 경우에는 이 측면에 배치가 돼 있다 보니까 굉장히 불편했고요. 렌즈 간섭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얘네들도 완벽하게 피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 그립을 했을 때는 훨씬 더 자연스러운 포지션이 된다는 점은 에스에잇 플러스와 비교해서는 확실히 개선된 점입니다. 그 밖에 전원 버튼이나 빅스비 버튼, 볼륨 조절 버튼, 타입 C 단자나 삼 점 오 파이 오디오 단자 그대로 계승을 하고 있죠. 그래도 신품이 깡패 아닙니까? 카메라나 퍼포먼스 쪽으로 시선을 돌리면 얘기가 달라질 수는 있을 거예요. 하지만 외관만 놓고 봤을 때는 별반 차이가 없다는 거. 에스 나인과 동일하게 안드로이드 팔 점 영 Oreo가 탑재가 됐어요. 또한 삼성 익스피리언스 구 점 영이 들어가면서 제품의 설정부터 전작과는 조금 다른 모습으로 진행이 됩니다. 인터페이스부터 좀 더 심플하게 접근하고 있어요. 설정을 진행하다 보면 갤럭시 S9, S9 플러스에 처음으로 탑재된 기능, Intelligent Scan 기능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홍채라든지 얼굴 인식을 사용하면 둘 중 하나만 쓸 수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 기능을 쓰면 둘 다 일단 등록을 해두고요. 나중에 사용자가 마스크를 쓰든 뭐 눈을 감고 있든 둘 중 하나만 사용자라고 인증이 되면 잠금이 풀리는 기능입니다.
꽤 편리해요. 우리가 필요에 따라서 마스크 같은 거 쓰잖아요. 또 뭐 눈을 감고 있던지 둘 중 하나만 인증이 되면 되기 때문에 눈을 감고 있으면 얼굴 형태를, 마스크를 쓰고 있으면 홍채를 이렇게 인식을 해서 풀어버리더라고요. 그런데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있으면 인식이 안 되더라고요. 뭐 속도를 따지고 보면 아이폰 텐과 비교했을 때 거의 비슷하거나 조금 더 빨랐어요. 개인적으로는 아이폰 텐은 잠금만 해제하는 수준인데 얘는 잠금을 해제하고 홈 화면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긴 해요. 그리고 갤럭시 S9, S9 플러스 카메라 얘기를 빼놓을 수 없죠. Super Slow-mo 비롯해서 다양한 기능들 있지만 제가 그래도 사용해본 건 이 에이알 이모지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S9, S9 플러스 받아 드시고는 가장 먼저 써보게 되는 기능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제가 써보니까 나는 좀 더 잘생긴 것 같은데 아, 코가 이만하게 꽤 신박한 기능이긴 해요. 그런데 여러분들 촬영을 하실 때 눈높이를 제대로 맞추지 않은 상태에서 촬영을 하게 되면은 생김새가 달라져요. 상, 중, 하로 나누어서 촬영을 해봤어요. 제대로 촬영하기 위해서는 이마까지 까서 촬영을 해야지 정상적인 모습으로 나오는데, 그렇지 않으면 이 그래픽이 좀 잘려 나오거나 이 그림자가 진 상태 그대로 이모지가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었어요. 이렇게 만들어진 마이 이모지는 이모티콘 등으로 재편집이 가능하고요. 또한 실시간으로 다양한 표정들도 만들 수가 있었는데요. 또 굳이 비교를 해보자면 아이폰 텐의 그 애니모지보다는 디테일함은 떨어져요. 나는 그냥 가만히 있는데 막 혼자서 막 입을 떨어 막 이렇게. 예, 요런 거는 고쳐주셔야죠. 인식 속도 사실 개인적으로는 좀 걱정했었거든요. delay가 좀 있지 않을까. 그런데 우려했던 만큼은 아니에요. 간략하게 사용을 해봤어요. 이어질 영상에서는 좀 더 디테일한 리뷰들 진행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참고해서 리뷰에도 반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더로그 열쓰였습니다. 바이. 아, 근데 코가 왜 이렇게 크게 나오냐? <laughs> 아, 코만 닮았네? 어? 아, 좀 코를 작게 만들어야 되겠다.